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 1타 강사 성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신성델타테크 보시면요. 다른 초전도체 관련주 모비스와 CCS 대비 이 신성델타테크만 유독 힘이 좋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차트의 모양이 모비스랑 CCS는 거의 비슷한데 이 신성만 확실히 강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오늘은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 말고도 과연 어떠한 호재와 재료로 주가의 상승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확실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본 내용 들어가면요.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로 그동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현재는 약간의 조정 중인데요. 근데 불안하게도 이 초전도체는 주말마다 말이 바뀌면서 이 관련주들이 변동성이 매우 크고 신성 또한 변동성이 큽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초전도체가 과연 이번에는 정말 어떠한 근거가 나오고 실험이 성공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리고 만약에 초전도체가 이 실험을 성공했을 때 관련주들은 여기에서 그전처럼 다시 한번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제가 오늘 욕 먹을 각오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내지 마시고요. 얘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왜냐면 초전도체가 실패를 하면 실패했다고 주가는 하락할 것이고 실험이 만약에 성공을 하면 주식의 기본 중에 기본이 이 재료 소멸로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식 경력이 어느 정도 되고 공부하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거면 꼭 아셔야 될 게 이 재료 소멸 이거에 대한 개념을 아셔야 어떤 종목을 샀을 때 고점에 안 물릴 수가 있습니다. 과거 이 코로나 관련주 매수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치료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에 제약바이오 주가는요 그때 당시 미친 듯이 올랐는데요. 그치만 치료제가 나온 뒤 제약바이오 주가들은 오히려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신성 델타테크는 초전도체가 아니어도 10만 원을 넘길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신성 델타테크가 어떤 회사고 초전도체 말고도 앞으로 어떤 재료로 상승을 이어갈지 꼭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성 델타테크는 어떤 회사인가요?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성은요, 구광모 회장님이 이끌고 있는 LG의 가족회사로서 이 대표님 성함은 구자천님이시고 최대 주주는 구본상님인데요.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LG 창업주인 구인회 회장님의 이 손자들로서 정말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성은요, 다른 초전도체 종목과는 다르게 초전도체의 이슈가 사라져도 그 바톤을 그대로 이어받아 LG 관련해서 상승을 이어나갈 수가 있는 게요. 과거 2021년도에도 LG가 휴대폰 사업을 접고 2차전지 전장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신성이 LG 전기차 전장 사업 대장으로 그때 엄청난 상승을 했었습니다. 저도 사실 그때 신성을 매수해서 정말 행복한 수익을 봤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 LG전자가 12년 만에 상한가를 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근데 단순히 2차전지 전장 사업을 한다고 해서 상한가를 간 건 아니고 바로 애플이 전기차를 만드는데 LG와 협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유, 즉 애플카 관련주로 LG전자가 상한가를 간 것이고, 신성 델타테크는요 그때 당시 7배나 오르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요즘 조금씩 애플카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전처럼 애플카 테마가 다시 한번 돌기 직전 같아 보이고, 애플카 이슈가 돌면 그동안 신성한 초전도체로 이렇게 급등락을 보여주고 개인들을 털어내면서 조정을 하다가 개인들이 털릴 만큼 털리면 다시 한번 애플카 대장으로 묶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초전도체 종목과는 좀 힘이 다른 거예요. 최근 제 정보로 의하면 신성 델타테크의 막강한 세력들이 현재 개인들을 털기 위해서 어떠한 뉴스를 준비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그 정보가 어떤 건지 알아냈고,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 신성 델타테크 관련 정보, 그리고 이 신성 세력들이 생각하는 최종 목표가와 이 조정은 얼마큼 조정을 보이다가 상승할 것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8392-7988로 시간과 날짜 상관없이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를 답장으로 드리면서 거기에 하나 더 애플카 관련주 중 정말 신성과 같이 이 대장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인생 종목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간단히 힌트 드리면 시총은 1000억, 바닥권이고요. 현재 미국 땡땡 기업과 이 자율주행 관련 계약 중이고, 당연히 LG와 파트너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LG의 전장 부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차트 잠깐 보시면요. 예전에 이 정치 관련주로 1000% 정도 올랐었고, 그 뒤에 이 가격 조정과 횡보, 매집 기간을 지나면서 이 최근 바닥권에서 지난 3년간 거래량을 잡아먹는 역대급 거래량이 나오면서 저항 구간을 양봉으로 돌파해줬는데요. 이 부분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양봉이 나왔고 거래량 죽이면서 현재 잠깐 횡보 중인데, 차트 공부하신 분들은 이미 여기서 눈치챘죠. 지켜줄 자리 딱딱 지켜주고 상승하기 일보 직전 모습인 거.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종목에 에디슨 EV 세력이 붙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에디슨 EV 아신 분들은 아시죠? 2,000원짜리가 무려 40배나 올라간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받으실 분들은요, 밤, 주말 새벽 시간 상관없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92-7988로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종목 드릴 테니까요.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문자 꼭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진심이에요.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다음 내용은요, 뉴스 하나 같이 볼게요. 애플카 개발 속도 낸다. 테스트 늘리고 시트 내장형 에어백 특허도 출원. 내용 보시면요, 애플카는 2026년 이후로 출시가 미뤄진 것으로 알려졌지만 애플은 자율주행 기능과 첨단 에어백 개발 등 착착 진행을 하고 있다. 미국 IT 전문 매체 이 톰스 가이드에 따르면 애플은 이달 초 프로토타입 개발을 위한 테스트 차량을 68대로 2대 늘리고 이 드라이브 수도 162명으로 확대를 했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여러분, 현재 다시 한번 애플카 뉴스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애플이 LG와 협력을 한다고 뉴스가 나왔을 때 여기 내용 보시면요. 신성델타테크가 강세를 보인다. 애플이 마그나와 애플카 관련 협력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LG전자가 마그나와 이 전기차 powertrain 동력 전달 장치 분야 합작 법인을 설립하기로 한 점이 부각이 되고 있다. 특히 신성델타테크는 LG화학과 함께 폴란드 2차전지 시장에 함께 진출한 상황으로 관련주로 꼽힌다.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회사는 이 마그나라는 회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마그나 회사는요 LG와 합작사인 LG 마그나 이파워트레인을 2021년도 7월 1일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만큼 밀접한 관계인데요. 현재 업계 전문가들과 이 큰손들은 주식시장에 순환매가 돌 것이고 2차전지, 반도체, 그 다음은 애플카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증명하듯이 이 주가들 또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빨리 캐치해서 이 바닥권에서 먼저 들어가셔야 나중에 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추격 매수하는, 올라갈 때 쫓아가는 걸 추격 매수라고 하죠. 그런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게 지금 행동하셔야 그때 돼서는 올라가는 주가를 보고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애플카 대장주 이 종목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꼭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던 안 하시던 그건 여러분 자유니까요. 받아보시고 지켜보기라도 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어려운 주식장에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자 항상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영상으로 매일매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 힘내자고요. 아시겠죠?